반갑습니다. 여러분, 루나사입니다. 착취 카타리나고요. 뭐 요렇게 들었습니다. 그렇고 제드 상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이킬 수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내가 top에서 계속 해봤거든요. top에서 해보고 다른 챔프 상대로는 괜찮다 라는 거를 느꼈는데 제드같이 이제 미드 암살자 캐릭 상대로는 어떤지는 상대를 안 해봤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착취 카타리나 한번 좋은 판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상대는 ADAP, mid 정글이 ADAP라 위험할 것 같고, 저도 ADAP긴 한데
싸울 준비 됐나?
쌍감전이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쌍감전이라 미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2대2 싸움 할 때 초반에 템이 나오기 전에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2대 싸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복자라서 우리 편은 제가 초반 상대 그 감전, 2 감전 데미지를 버텨내고 그동안에 리신이 스택을 쌓아가지고 정복자 스택으로 얘를 때리는 그림이 나온다 하면은 있겠네요.
공정한 플레이?
라인은 당기겠습니다. 사실 정복자 암살자 상대로는 미는 게, 밀어서 2렙 먼저 찍는 게 좋다고 하는데, 그리고 Q 던질 때 유의점, 미니언 2개 먹을 수 있게. 괜찮아요. 도란 쉴드에 뼈방패라서 생각보다 안 아픕니다. 생각보다 안 아프다는 거지 안 아프진 않아요. 오케이, 이래. CS 왜 안 먹었냐면은 평타 캔슬이 됐네요. 이번에 던지면은 2개 먹겠다. Good. 뼈방패 있을 때만 딜교해주는 게 제일 좋고, 짤. 상대가 선 3렙이네요. 스킬 하나 빼면은 Q 먼저 던지면은 이제 딜교를 걸, 하나 빠졌다. 치를 하면 좋은데 못했어. 제일 중요한 착취를 못 터트렸네요. 착취 스택을 계속 유지시켜줘야 되는데 못 시켜줬어요. 이건 제 실수고, 평타 한 대씩 쳐주면은 착취 스택 유지되거든요. 오케이, 계속 평타 한 대씩 더 구겨 넣어주시고, 초반에 평타 한 방 한 방이 되게 세가지고 넣어주는 게 좋고요. top쪽 2대2 싸움 가줄 준비. 잡았다. 와, 이건 안 가도 됩니다. 이렇게 썼고 Q까지 쓰면 완벽한데
적은 혼란스럽게.
안 썼네요. 좋아요. 계속 압박해줍시다. 방금 던지는 거 보고 이렇게 피해주시면 됩니다. 포션 좀 아껴주고, 사실 라인을 당겨야 되는데 못 당기고 있네. 오호, 오, 맞췄다. Good. 착취 촉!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이거는 실력 차가 좀 나긴 하는데 착취 두 방 터뜨렸어. 나쁘지 않았어. 아, 하나도 안 썼죠? 이제 제가 갑옷 뽑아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더 단단해진다고? 아, 좋아 좋아. 이거 가는 게 좋지 않나요? 맞습니다. 저거 가는 게 좋은데, 저것도 좋은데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흥미롭군.
왜냐면은 전 착취 카타리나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근데 제가 착취 카타리나 하면서 느끼는 건데 와드를 진짜 안 박어. 와드를 박아야 되거든요, 사실. 기본적인 플레이를 안 해가지고 <clears throat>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해요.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쟤 뭐지? 이럴 수 있는데 착취 카타리나는 피통을 늘리는 게 딜이에요, 딜. 피통 늘리는 게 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편합니다. 착취에 체력 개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 라인 이렇게 당겨줘가지고 오케이. 못 먹었네요. CS 좀 많이 놓친 게 아쉽긴 한데 없고, 저도 단검 있을 때만, 단검은 상대방한테 맞춰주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아니면은 조금 사려줍시다. 이거는 상대 스킬 빠져가지고 그냥 과감히 딜교 먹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젠장 착취. 상대 좀 당황할 수 있어, 생각외로. 오, 얘가 생각보다 아래쪽 니달리 터지는 거 봤죠? 수정초?
올려주시고. 사실 제가 실수했거든요. 순보로 피하려고 했는데 못 피하고 친 거라 실수했는데 이도 큰 영향력은 없었다. 설마 이게 할 때 모르는데 당할 때는 이거 카타리나 Q짤이 되게 까다로워요. Q짤 해주시는 게 중요하시고, 상대가 그렇게 잘하는 제드는 아닌 것 같거든요. 요건 피해주시면 됩니다. 어휴, 방금 맞는 줄 알았네. 긁는 거 한번 있으니까 피해주시고, 이거 그냥 여유롭게 빠져주면 됩니다. 여유롭게 빠져주시면 안 죽어요. 상대가 너무 급했어. 상대 궁 없고 저는 궁 있고. 그러면은 누가 유리하냐? 당연히 제가 유리하겠죠? 오케이. 가지고요. 이거는 뭐 알아서 잡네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내가 어떻게, 근데 이거는 내가 갔어도 애매했어.
왜냐고?
숫자 싸움이 안 맞았어.
능력이 되니까.
가는 게 맞았고 한 방에 내가 마무리가 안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네요. 일단 상대가 좀 스킬을 많이 쓰긴 했네. 라인을 최대한 당겨가지고 계속 저는 요 착취 뒤를 먹이고 싶어요. 킬가 아니냐? 맞습니다. 킬가 맞는데 살이 천천히 할게요. 땄을 때 이익보다 안 따고 이렇게 압박 줬을 때 이익이 더 클 거라 생각해서, 그리고 요거 집 가는 것만 한번 끊어주고. 오케이. 이렇게 끊었죠? 요 정도만 해도 상대방은 좀 많이 꼬였어요. 아, 이거 집 가는 타이밍 꼬였는데 이럴 거예요. 오케이, 끊었고. 됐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꼬였거든요, 상대방. 아, 집 가야 되는데 지금 못 가네 이러고 있는 상황이라.
더블 킬.
더블 킬. 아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톡. 안 맞았고. CS 왜 이렇게 안 먹냐? 못 먹는 거예요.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고 있는 겁니다. 상대 이제 궁 슬슬 오거든요. 무리하지 맙시다. 집 보내고 착지 이거 철거 들어가지고 철거 터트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집 가려고 하죠. 저도 라인 한번 밀어줍시다. 그래서 요렇게 척척척.
아, 안 아파요? 피해주시면 안 죽죠? Good. 안 죽어요. 이거는 조금 기분이 나쁘지만 빠지겠습니다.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한 웨이브 더 밀게요. 인간의 욕심이란 끝이 없으니까. 두 웨이브 정도 죽을 뻔했네. 이러면 꼬이는데요. 좀 꼬이지 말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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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갑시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이렇게 가는 이유는 두 번째 코어로는 제가 총검을 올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갈 거예요. 피템을 하나 더 갈 수 있었네. 요거는 미스. 체력 구슬 하나 더 가는 게 맞았어요.
무자비하게.
이건 미스입니다. 센트리 잘못 갔어요. 뭐 크리티컬한 실수는 아닌데 이거 안 보인다 계속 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적 더블 킬.
더블 킬? 요거는 조금 골치 아프거든요? 오케이, 하나 철거 터트리고. 근데 로밍 챔이니까 로밍 갈 때 나는 여기 터트리겠다 이 생각으로 게임을 해야 됩니다. 같이 로밍 가주면 되지 않냐 하는데 요거는 당해준 사람 잘못임. 그래야 여러분들 마음이 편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야.
나,
한번 거시고 잡아주시고
아니.
잡아주시고. 야스오가 굉장히 잘해주셨네요. 이러면 제드 잘 컸는데 어정쩡하게 하다가 더 망했죠? 철거 한 번 더 터트릴 거예요. 저는 철거 한 번 더 터트려 줄 거고. 이런 모습 카타리나가 미드를 이렇게 빨리 터트린다고? 좋아요. 로밍 못 가는 사람이 많아요. 저 같은 사람은 로밍을 잘 못 다니거든요. 라인전에서 찍어 눌러야지 무슨 로밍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게 저거든요. 철거 들어가지고 이렇게 라인 주도권 고 밀어줍시다.
나중에 후반에도 날개 펼쳤을 때 원래 카타리나가 날개를 못 가요. 굉장히 연약한 챔프라. 근데 이렇게 탱템을 섞어주게 되면은 또 갈 수가 있게 되죠. 어때요? 슬슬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신발을 원래 늦게 가는데 총검이 첫 코어다 보니까 신발을 늦게 가도 괜찮거든요. 근데 탱카타는 제가 해보니까 그냥 신발 빨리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요거 빌지워터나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가고 그 다음에 빌지워터나 리볼버 같은 거 하나 뜨고 나서 신발 가는 것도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넉서스를 위해
아 이거 오케이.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신발부터 가는 게 딜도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단점은 지금 이거 터트릴 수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이렇게 무리하셈? 라인전 우위를 바탕으로 확실하게 찍어 누를 수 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확실하게 찍어 누를 수 있죠. 이거 확실하죠? 하나 더. 지금 상대방 이렇게 생각할 거야. 뭐 하는 애야 얘는? 뭔 카타야? 이렇게 생각할 거거든요. 피가 안 달어! 막 이러고. 이 생각 분명히 할 건데 우리는 그걸 즐겨주면 됩니다. 오케이. 두 대 맞아도 괜찮아요. 피 아직 1600이나 있어요. 좋습니다. 썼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어쩔 수 없고 포션 하나 먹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위쪽 제가 시야 확보가 잘 안 돼가지고 조심하긴 해야 되거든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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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정확히 지켜줘.
로밍은 안 가나요? 로밍 가는 게 중요하죠. bottom 쪽 top은 뭐 알아서 와 녹여버렸네. top 쪽 가는 거 좋은데 bottom도 뭐 알아서 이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유미 야스오가 이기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게임이. 이거 안 보인다 치고 철거 터트리고 바로 bottom 내려가주는, 빼는 게 제일 좋고, 일단 저는 터트렸어요. 퍼블 오케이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봉 한번 내려주시고 bottom 바로 내려가 줍시다. 제드가 일로 달리고 있을 거거든요. 일로 달리고 있을 거라 내려가 주시고 이쪽 한번 쳐주시고 정글 먹는 거 확인됐어요. 이런 거 레드는 없네. 아래로 이렇게 빼면 좋고 뭐 어쩔 수 없고 집에 가가지고 이거 하나 사옵시다. 아, 아닙니다. 미드 두 웨이브 정도 밀고 갈게요. 지금 미드가 비었는데 항상 뭐 어딜 갈 때는 기본이 미드 밀고 집에 가고 미드 밀고 집에 가고 로밍 갈 때도 미드 밀고 집에 가고 이 기본입니다. 이것도 한 웨이브 바로 밀고 이거 최대한 3번 정도 쳤으면 되게 많이 친 거예요. 미드 미아 왜 치냐? 따라가지도 않을 거면서 미드 미아 왜 치냐면은 우리 편 당하지 않게, 당하더라도 내가 정치당하지 않게 미드 미아 안 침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안 당하려고 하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거는 따라가주거나 다른 데서 이득 보는 게 좋은 플레이죠.
돌이킬 수 없어.
총검까지 이제 해적검까지 떠가지고 그냥 고속도로 뚫어버리면 됩니다. 고속도로 뚫어버린다는 생각으로 게임하고 bottom도 이기고 있고, 야 4대5 이건 그냥 전반적으로 우리 편이 너무 유리한데 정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요. bottom도 4death나 했고 2kill을 먹었긴 했지만 top도 제이스가 좀 너프를 많이 당해가지고 제이스 하느니 루시안 한다 이런 얘기 있거든요. 궁 쓰겠죠? 안 쓰네요. 착취가 너무 아프고 생각보다 때려도 딜이 안 다니까 암살자 챔프 입장에서는 까다로워. 아니 무슨 암살자 챔프인데 미드 라인 잡아먹으려고 왔는데 탱커냐 무슨 뭐 이런 얘기 많이 생각하거든요. 힐 하나 빠졌으니까 호? 오케이. 때려주시고 빠질게요. 그냥 쭉 빠질게요. 스킬이 있으면은 때릴 텐데 스킬이 없으니까 쭉 빠져주시고 와드 이쪽에 하나 박아주셔가지고요. 아래쪽 무빙으로 제가 생존권을 좀 생존할 수 있게, 생존권을 확보할 수 있게 아래쪽에 와드 박아주시고, 어허 가는데 우리 숫자가 더 많으니까 좀 미드 밀어줄게요. 그냥 이거 숫자 많거든요. 밀어줍니다. 그냥 우리 편 뭐 알아서 이기죠? 한타 합류? 안 해도 돼요. 늦었어. 철거 뜨면 좋을 텐데 철거가 안 뜨네요. 왜 안 터질까요?
파괴
Good. 끝! 신발 업그레이드 했거든! 신발 업그레이드 했거든! 신발 업그레이드! 나미! 안 돼! 궁 맞으면 안 돼! 아, 궁 쓴다! 아, 씨. 야, 이거 조금 오버했습니다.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사실 요거 안 깨진다 싶으면 바로 뺐어야 됐어. 이거는 사실 뺐어야 되는데 못 빼가지고 죽은 거다. 요 정도는 뭐, 애교로 받아들입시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AP딜이 좀 세면은 1000데미지나 맞았죠? 여기 바로 이 다음에 두 번째 탱템을 가는데 지금은 글쎄,
가까이 적은
원래는 정령의 형상 같은 거 하나 가거든요. 근데 니달리가 생각보다 못 커가지고 정령의 형상까지는 조금 안 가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완전 순수 AD 딜러라 복합 딜러가 아니라서
능력이 되니까.
고민이 되네요. 원래 그 다음에는 이제 딜템이 망각의 구 쪽으로 가거든요. 모렐로 쪽으로 가기 때문에 모렐로 쪽 올려주겠습니다. 어허, 싸움이 일어났다.
전장의 지배자.
터졌다. 복수. 그냥 계속 계속 쫓아갈게요. 그냥 싸우는 거 조금 오버할 수 있다. 오바다. Good. 오바일 수가 있다가 아니라 그냥 오바였네요. 오, 제이스 마뎀이 좀 들어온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생각했던 대로 저도 이제 템 하나 더 가겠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라는 소리 들릴 정도로 망령이 두 번 해가지고 템 한 개 더 올려줄게요. 제이스도 마뎀이 있구만. 이렇게 오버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그냥 보여드리려고, 어느 정도 tanky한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포칼 되게 좋다. 초반에 저 포칼 슬로우 효과가 굉장히 까다롭게 잘 하고 있네요.
얼간이
<laughs> 이거는 우리 딜러 라인이 너무 잘 커가지고 상관없이 게임이 끝나지 않을까. 이게 생각보다 딜 로스가 적어. 요 카타가 딜 로스가 생각보다 적고, 그리고 생각보다 tanky하고. 터트립시다 그냥. 착취 피흡도 쏠쏠하고 철거 재미도 쏠쏠하고, 철거 안 터져도 터지는데 또 터뜨리고 쏠쏠한 게 많아 요 카타가. 할게요. 상대방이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당하고 있는 중. 피가 생각보다 안 달죠? tanky하니까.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제가 요거는 나중에 실험해서 알려드릴게요. 정령의 형상을 가면은 마법공학 총검에 있는 체력 회복 효과와 굶주린 사냥꾼의 체력 회복 효과, 그리고 착취의 소나기의 체력 회복 효과 등이 영향을 받는지는
정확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가 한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하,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제드 상대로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Good! 한번 꼭 해보세요.